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비규제 지역 청약, 만 십구 세 이상 청약통장 가입기간 예치금 충족 시 누구나 가능하고요. 집이 있더라도 청약 가능합니다. 세대주, 세대원 모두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고요. 중도금 대출 세대당 두 건이 가능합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납입 후에 전매 제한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미 분양정보입니다. 오늘 소개할 분양단지는 이코노믹 아파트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이 분양을 시작했는데요. 두산건설이 지난 칠 일 경남 양산시 상북면 석계리 오십칠 다시 일 번지 일원에 조성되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아파트 지하 이 층, 지상 삼십 층, 열 개 동 총 천삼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별 가구수는 오십구 에이 타입이 삼백삼십칠 가구, 오십구 비 타입이 백오십팔 가구, 오십구 씨 타입이 백칠십구 가구, 팔십사 에이 타입이 오백이십육 가구, 팔십사 비 타입이 팔십사 가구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이 팔십사 가구로 조성이 되고요. 특별공급 분수는 육백칠십구 세대이고요. 기관 추천이 백삼십육 세대, 다자녀 가구가 백삼십육 세대, 신혼부부가 이백칠십이 세대, 노부모 부양이 사십 세대, 생애 최초가 구십오 세대, 입주 시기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예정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양산시는 지방의 비규제 지역으로 청약통장 가입 후 육 개월만 지나면 세대주뿐 아니라 세대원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고요. 재당첨 제한 규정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유주택자도 일 순위로 청약할 수 있으며 가점 제열 비중도 낮습니다. 비규제 지역인데다가 지방광역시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계약후 바로 전매가 가능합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이 분양 중인 곳이 현재 생활 인프라가 활성된 지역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학군이나 편의시설 등이 부족한 것으로 보이고요. 입주 시기에 맞춰서 천삼백육십팔 세대와 바로 옆에 공동주택부지에 천 세대 이상의 분양을 시작하게 되면 적어도 삼천 세대의 인프라가 구축될 것으로 예상해 보고요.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칠백오십만 원에서 약 천만 원대 분양이고요. 되게 착한 분양가잖아요. 현재 이제 부산 도시철도 일 호선 북정역이 이천이십사 년 개통이 되면 조금 편리해지겠지만 지하철역까지 거리도 있어 환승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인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초등학교가 없기 때문에 삼공사공 학부모들은 고민을 해볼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은 사통팔달의 여건을 갖추고 있고요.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한 석계로와 국도 삼십오 호선을 이용하게 되면 양산 신도시 방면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가 있고요. 또한 양산 아이씨와 통도사 아이씨 등을 통해 경부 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하고요. 서울 주 분기점 제이씨를 통해 함양 울산 고속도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향후 대중교통 여건도 크게 개선이 되는데요. 양산 도시철도 노포역에서 북정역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이죠. 개통이 되면 양산 신도시를 비롯해 부산 접근성도 크게 개선이 되겠죠. 이 노선은 부산 도시철도 이 호선과 연결이 됩니다. 단지 주변의 생활 편의시설은 현재는 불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지 바로 북쪽으로 상북면 주민자치센터가 있으며 행정복지센터와 보건지소, 우체국, 형주병원 등이 가깝게 있습니다. 또 석계 전통시장, 하나로마트, 상북농협, 석계점 등도 근거리에 있으며 단지 주변에는 천성산 체육공원이 있으며 수영장을 갖춘 상북국민체육센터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분양 일정입니다. 오월 칠일 그랜드 오픈을 하고요. 오월 십칠일 특별공급입니다. 오월 십팔일이 일 순위 청약이고요. 오월 이십일이 이 순위 청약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오월 이십육일이고요. 정당 계약일은 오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삼 일간 진행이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란을 보시고 가실 건데요. 수도권 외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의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입니다. 당첨자로 선정 시에는 당첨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당첨일로부터 향후 오 년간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에서 공급하는 주택의 일 순위 청약 접수가 제한이 됩니다. 현재 양산시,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 경상남도에 거주하는 주민등록등본 기준에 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이면 가능합니다. 특별공급 공통사항입니다. 일 회 한정이고요. 자격조건, 자격 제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특별공급 유형별 무주택 세대 구성원 또는 무주택 세대주 요건을 갖추셔야 됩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요건이고요. 청약통장 가입 육 개월 경과돼야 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노부모 부양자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무주택 세대주 요건이어야 되고요. 청약통장 가입 육 개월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인 일 순위 자격이 갖춰주셔야 되겠죠. 다음 순위별 자격 요건입니다. 해당 지역은 양산시 거주자이고요. 기타 지역은 경상남도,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 거주자입니다. 일 순위 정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사십 퍼센트 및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적용이고요.
청약통장 육 개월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이 순위 전주택형 추첨제 백 퍼센트이고요. 예치금액과 상관없이 청약예금, 부금, 종합저축 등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예치기준금액, 전용면적 팔 호 제곱미터 이하로 보시면 되겠죠. 양산시 및 경상남도가 이백만 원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넘버원 top 브랜드, 넘버원 신주거타운 랜드마크, 넘버원 입체 교통망, 넘버원 그린라이프, 넘버원 빌트인 시스템, 넘버원 혁신설계. 양산 최초의 제니스, 그 명성 그대로. 양산 최초 제니스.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에서 더 높이 누리며 사십시오. 단지 배치도입니다. 전체 천삼백육십팔 세대의 대단지고요. 브랜드 프리미엄이 있죠. 여기 보시면 방향 표시가 남향이 이쪽으로 가리키고 있는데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오백이십육 세대인데요. 스킨 컬러 톤 있죠. 여기 남쪽과 그리고 남서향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체동에 배포가 되어 있고요. 가장 많은 세대수 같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 브라운 컬러인데요. 타워 형태로 해서 이렇게 코너에 들어갑니다. 방향은 남향과 남서향 양방향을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스카이 컬러죠. 여기 보시면은 백삼 동, 백일 동, 백이 동에 해서 이 호 라인 남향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오십구 에이 타입이 삼백삼십칠 세대인데 스카이 블루죠. 여기 오 호, 사 호 라인, 오 호, 사 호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십구 비 타입이 백오십팔 세대인데 어, 노랑이죠. 노랑 여기 끝에 보시면 육 호 라인 쪽으로 해서 남서향 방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씨 타입 백칠십구 세대이고요. 그린색이네요. 여기 코너, 그러니까 백사 동, 백육 동, 백팔 동, 백십 동, 백구 동, 백칠 동, 백오 동에까지 분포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타워 형태로 남향과 그 다음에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전체 도로 보시면은 이십 미터 도로고요. 그리고 십칠 미터 도로 부출입구와 주출입구가 두 군데가 있어요. 차량 주출입구는. 그리고 차량 들어오는 주출입구 쪽은 이십 미터 확장 도로가 있고요. 바로 옆에는 양주중학교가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없다라는 게 살짝 아쉽긴 한데요. 단지 내는 어, 여기 공원 아파트처럼 어마무시하게 크게 잘 되어 있네요. 단지 한 바퀴만 돌아도 운동이 될 것 같고요. 단지 내에도 어린이 놀이터라든지 그리고 쉼터, 그리고 주민 공동 운동, 운동시설이 있고요. 어린이 놀이터만 해도 한 네다섯 개가 보입니다. 그리고 캠프 시설을 즐길 수 있는 캠프 광장도 있고요.
여기는 고향의 봄 테마공원, 그리고 야외 놀이터, 그리고 주민운동시설, 체험장 등 이렇게 알찬 구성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동호수 배치도이고요. 백일 동부터 백십 동까지입니다. 전체적으로 가장 높은 동이 백칠 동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과 오십구 에이, 씨 이렇게 들어갑니다. 전체 동으로 해서 들어가고요. 백일 동과 이 동, 삼 동에는 거의 팔십사 에이 그리고 씨, 비 타입만 들어가네요. 앞동 메인동이죠. 백일 동, 이 동, 삼 동에는 팔십사 에이, 비, 씨 타입만 들어가고 나머지 백사 동에서 백십 동까지는 골고루 분포되어 들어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다음 평면도이고요. 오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천삼백육십팔 세대 중에서 삼백삼십칠 세대이고요. 여기 보시면 동호 배치도가 되어 있죠. 어, 그리고 전체적인 구성도를 보시면 포베이고요. 판상형입니다. 방 세 개고요. 그리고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그리고 안방 발코니, 주방 발코니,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팬트리 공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음, 침실 이와 삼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복도 쪽으로 오시면은 공용욕실이 나오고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마주보고 있고 옆에 주방 베란다가 나와 있습니다. 또 안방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안방 발코니와 그리고 대피 공간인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오십구 에이 타입인데도 드레스룸이 크게 되어 있고 창도 있습니다. 파우더룸 그리고 부부욕실, 이 안쪽으로는 실외기실인 것 같습니다. 분양 가격을 보실게요. 오십구 에이 타입 백사 동에서 백구 동 사 호 오 호 라인이고 백십 동에 사 호 라인입니다. 이 층 가격이 일억 팔천팔백십만 원. 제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적으로 여기 이 층 가격이 칠백오십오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서 중간층을 한번 보실까요? 십삼 층에서 십사 층 가격이 이억 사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대략적으로 한 팔백만 원, 팔백만 원, 팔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겠죠. 그리고 이십구 층에 삼십 층 가격이 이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여기는 천만 원대 나오고요. 오십구 비 타입이고요. 천삼백육십팔 세대 중에서 백오십팔 세대입니다. 이렇게 타워 형태로 들어가고 있고요. 전체적인 구성들을 보시면은 타워 형태고요. 지금 이쪽에 보이는 이쪽으로 해서 창이 두 개 나와 있고요. 이 여기 지금 주방에 창이 나와 있긴 한데 되게 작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외기실 같은데요. 여기도 지금 작게 나와 있고요. 거실과 안방 쪽으로 해서 창이 또 반대편으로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쪽이 현관이고요. 현관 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이 있고요. 여기 이제 현관에 들어오셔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게 되면 여기 창이 하나 있네요. 여기가 약간 발코니처럼 되어 있나요? 여기가? 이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침실 이와 삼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으로 오시면은 맞은편 쪽에 공용욕실, 거실과 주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주방 발코니가 따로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안방에 슬라이딩 장이 이렇게 짜여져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발코니와 그리고 실외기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오시면은 드레스룸이 있긴 한데 이게 되게 작네요. 역시 B타입의 오명이네요. 오명. 요즘은 B타입들의 특화 구조를 많이 만드는데요. 여기는 지금 드레스룸이 너무 작아요. 너무 작고 드레스룸이라기보다는 그냥 옷걸이 정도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부부욕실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오십구 B타입 백사 동에서 백구 동 육 호 라인입니다. 이 층 가격이 일억 팔천사백구십만 원부터요. 어, 중간층 십오 층에서 십육 층 가격이 이억 사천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층에서 삼십 층 가격이 이억 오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오십구 C타입이고요. 천삼백육십팔 세대 중에서 백칠십구 세대입니다. 여기 앞쪽 동으로 해서 이렇게 타워 형태로 들어가고요. 방향은 남향과 남서향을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아, B타입과 똑같이 생겼네요, 구조가. 침실 이와 삼은 남쪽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안방이 지금 남서향 쪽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B타입과 흡사하니까 바로 분양 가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십구 C타입 백사 동에서 백십 동 삼 호 라인이고요. 이 층 가격이 일억 구천삼백만 원부터 이십구 층에 삼십 층 가격이 이억 육천백십만 원입니다. 다음 팔십사 A타입이고요. 어, 가장 많은 세대수입니다. 천삼백육십팔 세대 중에서 오백이십육 세대 분량이고요. 전 세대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고요. 그냥 위에서 이렇게 딱 봐도 크게 보입니다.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 발코니 두 개, 드레스룸, 그리고 팬트리 공간 이렇게 구성도가 되어 있네요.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에서부터 들어오시면은 여기 신발장이 나란히 있고요. 현관에는 팬트리 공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옆에 공용욕실과 침실 이와 삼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맞은편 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알파룸이 하나가 있네요. 여기를 팬트리 공간으로 구성도를 짜 넣어서 어, 꾸려보셔도 될 것 같고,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어, 주방 발코니 또 나와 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발코니와 그리고 실외기 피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이렇게 그래도 기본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음, 부부욕실하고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분양 금액은 팔십사 에이 타입 백일 동에서 백삼 동 일 호, 백사 동에서 백십 동의 일, 이 호 라인입니다. 이 층 가격이 이억 육천이백육십만 원부터 어, 십오 층에서 십육 층 가격이 삼억 사천삼백사십만 원, 이십구 층에서 삼십 층 가격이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어, 요즘에 그 수도권으로 가시게 되면, 수도권이나 어쨌든 광역시 쪽으로 가게 되면 팔십사 타입이 대략적으로 기본적으로 오억대는 하거든요. 오억대, 육억대, 조금 투기 과열 지역이다 하면은 팔억대, 뭐 구억대, 십억대까지 하는 곳도 있습니다만 저렴한 가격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일본 브랜드여서 가치는 있을 것 같고요. 팔십사 비타입 천삼백육십팔 세대 중에서 팔십사 세대의 분량이고요. 백일 동과 이 동, 삼 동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타워 형태입니다. 타워 형태인데도 팔십사 타입이라서 그런지 조금 이쁘게 빠진 것 같아요. 위에서 봤을 때. 오십구 비와 C타입과 흡사한데요. 좀 크기가 커지겠죠. 입구에서부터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현관에 팬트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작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복도로 들어오시면은 공용욕실, 침실 이와 삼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으로 따라 들어오시면 중간에 아 팬트리가 하나 있습니다. 크게. 이거 좋네요. 활용성이 좀 뛰어나다 보시면 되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복도로 들어오시면은, 어, 주방과 거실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 주방 옆으로는 또 주방 발코니가 나와 있어서 활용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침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발코니와 그리고 실외기실이 있고요. 그 안쪽으로 해서 아, 드레스룸이 작네요. 그 또한 드레스룸이 작고 부부 욕실이 있고요. 음, 이렇게 좀 드레스룸이 작아서 그렇긴 한데 이 중간에 드레스룸을 쓰셔야겠네요. 어쩔 수 없이. 너무 작아요. 여기다가 이제 슬라이딩 장을 짜야겠죠. 오십구 C타입이나 B타입처럼요. 네. 분양 가격입니다. 팔십사 비타입 백일 동에서 백삼 동이고요. 삼 호 라인입니다. 이 층 가격이 이억 육천오백사십만 원, 그리고 중간 십오 층에서 십육 층이 삼억 사천칠백만 원, 이십구 층에서 삼십 층 가격이 삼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대략적으로 일억 차이가 나네요. 저층부터 고층까지. 왜 이렇게 차이가 나죠? 보통 이 잘라서 하게 되면은 한 오천, 육천 정도 차이가 나는데 좀 심하게 차이가 납니다. 팔십사 C타입 천삼백육십팔 세대 중에서 팔십사 세대 분량이고요. 백일 동과 이 동, 삼 동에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판상형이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과 똑같이 생겼네요. 여기가 현관이고요. 들어오시면은 역시 이 A와 C 타입에는 현관 팬트리가 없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공용욕실, 침실 이와 삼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요. 중간에 이제 알파룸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맛보고 있는 구조이고요. 그리고 주방, 발코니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안방이고요. 안방, 실외기실, 뭐 대피 공간, 발코니 있고요. 안쪽으로 해서 드레스룸이 좀 꺾어지네요. 이렇게 크게 된 게 아니라 조금 작습니다. 드레스룸 역시. 그리고 부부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팔십사 씨 타입 백일 동에서 백삼 동 이 호 라인입니다. 이 층 가격이 이억 육천이백만 원, 그리고 중간층이 십오 층, 십육 층이 삼억 사천삼백팔십만 원, 이십구 층에서 삼십 층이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역시 한 일억 정도 차이가 납니다. 평면도를 다 보셨으니까 어, 납부 일정을 보셔야겠죠. 계약 당시에 계약금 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중도금이 육십 퍼센트 육계좌 나가겠죠. 그리고 잔금이 삼십 퍼센트 입주 시에 내시면 되는 겁니다. 발코니 확정 비용인데요. 어, 오십구 에이 타입이 천백오십만 원, B타입, C타입도 천백오십만 원입니다. 팔십사 타입도 A, B, C타입이 천삼백오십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 내시고요. 잔금 때에 나머지 다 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음, 천삼백육십 세대 랜드마크 대단지죠. 분양 일정을 마무리하고요. 청약 조건이 비교적 까다롭지 않아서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오늘 분양 정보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